안녕하세요. 마흔의 사이클입니다. 오늘은 필드 라이딩을 너무 안 한 것 같아서 출근할 때 자전거를 꺼내서 타봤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뭐 영상 0도, 영하 1도 이 정도 생각하고 장갑도 안 끼고 나왔는데 영하 5도였고요. 네, 손이 매우 시려웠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생각보다 굉장히 조금 젖어있는 느낌? 좀 미끌미끌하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 자전거 타고 가면 좋은 게 번호판이 달려있는 오토바이나 자동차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편하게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지금 신호대기 중에 너무 추워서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필드 라이딩 같습니다. 지금 아시오마 듀오 cleat 페달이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 그래서 cleat shoes를 신어야 하는데 사복을 입다 보니 지금은 운동화를 신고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전거가 고장났을까봐 혹시나 해서 한번 테스트 라이딩 겸 자전거를 끌고 나온 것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전거 우선도로가 오른쪽 끝차선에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주행을 하시면은 좀 안전한 것 같습니다. 원래는 오른쪽에 자전거 도로가 없을 때는 오른쪽 맨 끝차선에서 2분의 1 정도를 점령해서 라이딩을 하셔야 하고요. 네, 딱 이런 식으로 주행을 하시면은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원래는 오른쪽에 자전거 도로가 있으면 이제 그쪽으로 가야 하는 게 맞고요. 근데 지금은 자전거 도로가 없기 때문에 네, 차도 주행이 맞습니다. 되게 간만에 라이딩을 하는 건데 자전거가 재밌다는 느낌이 조금 들었습니다. 이렇게 갈 때 다시 브레이크 쪽으로 손을 옮기죠. drop bar top을 잡고 가다가 이제 차 옆으로 지나갈 때는 이제 드랍 bar 쪽에 브레이크 쪽으로 손을 옮겨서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대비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차 사이로 요리조리 가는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넓게 여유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항상 숄더 체크 두리번 두리번 옆과 뒤를 계속 반복적으로 봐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 오른쪽 끝으로 저는 잘 안 가고요. 이쪽으로 가서 차의 왼쪽으로 좀 지나가는 편이에요. 오른쪽은 갑자기 우회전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회사 근처에 다 왔고, 네, 회사 동료도 만나서 인사도 하고요. 꽤 재밌게 왔습니다. 영하의 날씨였지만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런 턱을 지나갈 때 최대한 바퀴가 90도로 꺾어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비스듬하게 가면 보통 넘어질 수 있으니까요. 네, 딱 90도로 제 회사 근처에 왔고요. 네, 도착했습니다.
회사 정문은 턱이 있어서 턱이 없는 쪽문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엘리베이터에 자전거를 싣고 사무실에 들어가서 자전거를 보이지 않게 숨기면 성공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